안녕하십니까, 골고루 부동산입니다. 말이 필요 없는 최고의 좋은 위치, 좋은 자리입니다. 단양의 수중보 바로 앞이고요. 청풍호수 들어가는 바로 초입에 있는 신축 단양 풀빌라펜션 매매 물건 두 동으로 되어 있는 물건입니다. 최고의 자리, 정말 이런 자리 찾기도 힘든 그런 위치로 보시면 되고요. 두 동의 펜션 매매 물건 신축입니다. 관광천국 충북 단양입니다. 남한강 바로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넘어지면 코다울 거리, 뒤쪽으로는 제비봉이 감싸고 있는 아주 유명한 등산로가 있는 곳이고요. 주변 약 10분에서 15분 거리 많은 관광거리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고속도로에서 나오시면 단양IC에서 약 10분 정도 거리, 접근성도 아주 좋은 위치로 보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로 남한강을 내려다 볼 수 있는 남한강 뷰, 청풍호수 초입의 호수뷰를 그대로 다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고요. 우리 물건 지금 신축 매매 물건으로 보시고 수영장을 가지고 있는 풀빌라펜션 매매 물건 이렇게 보시고요. 펜션 사업 준비하시는 분들 오늘 물건 꼭 놓치지 않고 현장 답사하셔서 좀 가져갈 수 있는 현장 답사하시고 또 내가 사용하려고 하는 용도에 맞으시다면은 꼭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물건의 위치는 말할 것도 없이 너무 좋은 위치입니다. 우리 물건 내부 객실에서 바로 호수뷰를 내려다 볼 수 있는 최고의 전망 좋은 위치로 보시면 되고요. 정말 이런 위치 찾기도 힘든 그런 위치로 다시 한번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오늘 물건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물건 뒤쪽에 제비봉 720m 정도의 고지에 위치한 아주 유명한 등산로가 있습니다. 지금 제비봉 휴게소를 보셨고요. 이곳에서 내려가시면 바로 오늘 저희가 소개시켜드리는 물건 두 동의 펜션 매매 물건 위치로 지금 내려가는 도로 부분으로 보시면 되고요. 지금 전면으로 내려다보는 풍광이 굉장히 멋진 곳입니다. 특히 넘어지면 코닿을 거리, 바로 호수 바로 앞에 있습니다. 약 한 30m 지점. 아주 가까운 곳에 위치한 호수뷰를 바로 코앞에서 느낄 수 있는 최고의 전망지로 다시 한번 강력하게 말씀드리고요. 좀 초반에도 몇 번 말씀드렸듯이 이런 위치를 찾기도 굉장히 힘든 그런 위치입니다. 펜션 사업 준비하시는 분들 대박 물건입니다. 지금 두 동으로 되어 있고요. 각 동당 1층과 2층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4개의 객실, 4개의 객실, 약 30평대의 4개의 객실을 운영할 수 있는 펜션 매매 물건으로 한번 검토를 하시면 제일 좋은 자리, 정말 돈 벌 수 있는 자리, 그런 대박 물건으로 강력하게 추천드린다라는 점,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완공되어 있는 두 동의 물건, 지금 저희 호수, 청풍호수 초입 바로 앞에 있는 물건, 지금 우측편에 한 동, 좌측편에 한 동, 이렇게 두 동으로 가동과 나동으로 되어 있고요. 각 동당 두 개의 층을 가지고 있습니다. 30평대의 객실 4개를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오늘 물건으로 보시면 되고, 지금 현재 완공이 다 되어 있어서 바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물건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가동과 나동 사이에서 내려다보는 풍광으로 보시면 되고, 지금 우측편으로 보시면은 단양의 수중보가 보이는 위치입니다. 좌측편으로 가시면 청풍호수, 장외나루가 약 한 5분 거리 정도, 청풍랜드 옥순대교의 출렁다리 약 10분에서 15분 거리. 우측편 단양으로 또 들어가시면 유명한 전망대, 만천하 스카이웨어가 약 10분 거리 정도, 또 패러글라이딩과 아주 많은 그런 등산로, 또 소선암과 중선암, 상선암 쪽에 멋진 그런 계곡의 드라이브 코스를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위치에 있는 오늘 물건입니다. 건물 내부로 들어가기 전에 바로 건물 아래쪽에 있는 수영장이 있는 모습으로 먼저 내려왔습니다. 지금 각 동당, 가동과 나동 각 동당 수영장을 가지고 있는 풀빌라펜션 매매 물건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우리 아이들이 또 놀 수 있는 그런 멋진 수영장에서 호수뷰를 바로 볼 수 있는 그런 위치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영장에서 바로 내려다보는 남한강의 풍경, 청풍호수 초입, 호수뷰로 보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우리 물건 가동과 나동으로 되어 있는 물건에 수영장이 각 동마다 지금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수영장 바로 우측편, 그 샤워를 할 수 있는 샤워실, 또 옷을 탈의를 좀 할 수 있는 탈의실 겸 샤워실로 이용할 수 있는 공간까지도 다 준비가 되어 있는 물건입니다. 수영 물놀이도 좀 즐길 수 있고요. 또 바로 옆에서 앉아서 차도 한잔 드시면서 호수뷰를 그대로 다 내 몸으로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고, 지금 전면으로 이렇게 보시면 호수까지 약 30m 거리 정도, 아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한 물건입니다. 이렇게 멋진 위치의 물건, 찾기 힘든 물건, 오늘 대박 물건 꼭 가져갈 수 있는 기회, 좀 남들보다 서둘러서 한번 움직여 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건물의 내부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두 동이고요. 가동과 나동으로 되어 있고요. 편의상 가동의 한쪽만 영상으로 한번 보고 가동과 나동 전체적으로 비슷한 그런 인테리어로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가동의 1층과 2층, 이렇게 두 개 층으로 되어 있고요. 각 층당 30평대의 객실입니다. 그래서 두 개의 독채 객실로 이용을 하셔도 되고 1층과 2층 전체를 통으로 객실로 또 내어줄 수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1층에서 2층으로 올라오는 내부 계단과 또 외부에서 올라오는 외부 계단, 별도로 이렇게 준비가 된다라는 점 말씀드리면 아주 멋진 그런 또 풍경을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실에서 바로 남한강, 그리고 또 청풍호수 초입 호수뷰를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완공이 다 되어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고, 추가적으로 이제 하실 부분들은 또 펜션 준비하시는 분들이 좀 주변을 좀 멋지게 또 내가 상상하는 그런 테마를 가지고 좀 꾸미시면 아주 멋진 그런 펜션으로 운영할 수 있는 최고의 자리다라고 한 번 더 강조해서 말씀드리고요. 각 층당 30평대의 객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내부 보고 계시는데 각 층당 특히 화장실은 1층과 2층 각 층당 3개씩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공용 화장실이 하나 있고요. 각 방마다 또 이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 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큰 거실과 또 방이 2개, 방 2개에 화장실이 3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큰 거실과 주방, 그리고 또 화장실 3개, 방은 2개, 이렇게 이제 단체나 또 가족들이 오셔서 이용하시기 아주 편리한, 그런 지금 내부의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각 방에서도 바로 눈만 뜨면 남한강 청풍호수 초입의 호수뷰를 그대로 가져갈 수 있고요. 거실에서도 볼 수 있고 각 방에서도 볼 수 있고, 전체 객실에서 바로 호수뷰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멋진 위치에 있는 오늘 물건 내부 지금 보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부 보시면서 물건 내역 짤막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물건의 위치입니다. 남한강 단양의 수중보가 있는 곳이고요. 청풍호수 초입입니다. 단양군 단성면 외중방리라는 곳입니다. 단양IC 고속도로에서 들어오시면 약 10분 거리 정도에 위치한 물건이고요. 대지 400평의 도로지분 별도로 드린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가동과 나동으로 되어 있는 물건, 네, 각 동당 건축면적 32평에 건축 연면적 60평입니다. 1층과 2층 각 층별로 30평대의 매물로 보시면 되고, 각 동당 2개 층이니까 4개의 객실, 30평대 4개의 객실을 운영할 수 있는 물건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체를 받으시기도 아주 편리하시고요. 가족들이 오시면 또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는 30평대의 각 객실을 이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고, 요즘 30평대의 객실 지금 1박에 요금이 굉장히 많이 비싼데, 지금 물건 두 개만 운영을 하셔도 몇 년만 하시면 투자금을 좀 뽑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살짝 말씀드려 보고요. 최고에 위치한 오늘 물건 충북 단양, 충북 단양군 수중보 바로 앞에 청풍호수 들어가는 초입에 있는 두 개 동의 풀빌라 펜션 매매 물건으로 이렇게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멋진 풍경을 가지고 있는 오늘 물건, 완공이 지금 된 상태로 보시면 되고요. 이제 추가적으로 주변에 좀 뭐 시설이라든가 뭐 바비큐 시설이라든가 또 여러 그런 펜션에 필요한 시설들은 들어오시는 분이 어떤 테마를 가지고 들어올지 또 잘 생각하셔갖고 거기에 맞춰서 멋지게 한번 꾸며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는 또 가장 강력한 무기, 최고의 위치라는 점 한 번 더 말씀드리고 매매 가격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매 가격은 15억으로 보시면 되고요. 가동과 나동 두 개의 동에 30평대의 객실 4개를 운영할 수 있는 제일 좋은 위치, 최고의 전망을 가지고 있는 오늘 매매 물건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정말 놓치지 않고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기회, 조금 서둘러서 한번 좀 움직여 보시고, 이런 위치의 물건 찾아내기도 힘드니까요. 좀 적극적으로 한번 검토를 해 보실 것을 다시 한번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현장 답사 필요하신 분들 골고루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고요. 저희가 현장 안내 바로 직접 해드릴 수 있다는 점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또 다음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